지리산 화대종주.
화대 맵다.
누적고도 3500m, 북한산을 5번 오르내리는 높이.
여기는 코재 해발 1194m.
코재가 코가 땅에 닿는다고. <laughs> 코재, 코재.
코가 땅에.
총 길이 47km를 제한시간 15시간 20분 내에 달려야 한다.
좀 쉬어야겠네.
아니, 가요, 가요. 천천히 따라갈게요.
1시간 20분? 열심히 뛰어야 지금 18시 도착이라는 거지. 뭐 어디 앉아서 먹을 수도 없는 거야? 시간상 못 내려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내가 퍼질까봐.
아, 내리막에서?
수많은 트레일 러너들이 도전하는 화대종주. 하지만 누구나 완주 가능한 것은 아닌 도전. 저 올레는 과연 완주에 성공했을까요? 새벽 1시. 나름 대회 분위기를 내기 위해 배번표도 달아봤습니다.
가자. 가자. 아, 드디어 드디어 왔네, 여기를. 자, 여기는 화엄사입니다. 화엄사. 화엄사에서 노고단 쪽으로 올라가서 천왕봉 정상까지 갔다가 대원사 코스로 내려오는 화대종주 코스예요. 오후 6시에 서울로 올라가는 버스, 저희가 타고 내려온 버스가 출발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게 time limit이 있는 거야. 15시간 30분 동안 누적고도 3500m, 47km 도전. 아, 그리고 이게 또 힘든 게, 밤에 10시 버스로 출발을 해서 오는데 사실상 잠을 1시간 정도 밖에 못 잤어요. 차에서 잠이 잘 안 오고 또 중간에 브리핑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잠을 못 자고 올라가야 된다는 게 또 부담이 좀 큽니다. 아무튼 잘해보겠습니다. 와, 아, 빵을 이렇게.
빵을 여기서 먹고 가.
우와, 오. 어떤 마음으로 이런 준비를?
그냥 힘든 길을 가는데 응원하는 마음?
잘 먹겠습니다. 가자! 출발! 2시 40분. <laughs>
초반에는 경사가 심해서 빠르게 걸어서 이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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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자. 이거, 달팽이가. 우와, 두꺼비네. 두꺼비야, 두꺼비. 여기는 코재 해발 1194m.
코재가 코가 땅에 닿는다고. <laughs> 코재, 코재.
코가 땅에 경사가 높다 이거지?
방금. 예.
해발 1095에서 계곡물이 떨어지는 소리를 들을 줄이야.
와, 시원하겠다.
어이, 감사합니다.
자, 10초 뒤에 출발할게요. 모기가 많아. 안 되겠다.
아, 하늘?
하늘! 하늘!
라이트 끄고. 와.
별 봐.
아, 노고단 대피소에 왔습니다. 다시 5분 6.6km 2시간 20분 걸렸네요. 천왕봉 가는 길. 아, 오늘 여기 화대종주 몇 번째예요?
두 번째요.
두 번째?
<laughs> 5월에가 첫 번째.
오.
그때 알아가지고 아는 맛이라 무서워요 지금.
오.
<laughs> 아는 맛이라 <laughs> 그때처럼 촐랑대기 기뻐하지도 못하겠고.
어땠는데?
신경쇠약? <laughs>
<laughs> 신경쇠약은 뭐야?
멘탈이 털리다가 내가 사라질 때쯤 끝나요. <laughs> 내가 녹아 없어지겠구나.
근데 왜 또 왔어? 지금 언제 왔었어요? 그때?
5월달.
아, 올해 5월? 까먹었어?
아니, 안 까먹었어요. 생생해.
근데 왜 왔냐고.
<laughs> 올레님이 온대잖아.
나? 창기 몇 번째지, 화대?
화대는 처음이고 지리산 종주는 5번째.
오.
종주 코스가 형님 되게 많거든요. 조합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아, 현재 시간 7시 12.6km 4시간 18분.
하나, 둘, 셋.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여기 경상남도, 청도가 있는 교차점이에요.
아하.
나 경상남도, 나는 부산, 니는 전주.
이제 경남.
서 빨리.
저는 전주.
나는
그래.
자.
여기 서울.
아이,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럼 혼나.
다행히 지리산은 급수에 대한 부담은 덜했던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다.
그냥 이런 뿌리 줘야 돼.
아, 연놈.
식혀야 돼. <laughs>
맞아봐라. 연놈. 연놈.
어우, 어우, 좋아요. 아.
우. 예뻐 예뻐. 산을 달리는 러너. 세 번째 책입니다.
아, 그래서 벌써 그렇게 됐네요.
이번 책이 또 특별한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또 산을 달리잖아요. 그 매력에 대해서 쓴 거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산을 건강하고 즐겁고 재밌게 좀 달리기도 하고 걷기도 하면서 산을 좀 좋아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썼습니다.
마음까지 평온해지는 새소리와 계곡물소리, 깊은 숲내음과 시원한 바람을 오롯이 맞이할 수 있다는 것. 아무리 힘든 여정이라 해도 또다시 힘을 낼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멧돼지? 그러네.
자연은 아름답지만 때론 위험하기도 합니다.
왜 그래?
제우 접질렀어.
아이고야, 이거 접질림.
바깥쪽으로 접질렀구나.
아, 또 저번에 그 자리네.
아이고.
늘 다치는 데가 많이 다치던데.
그래.
일단 진통제 먹어야 된다.
정정.
산이 조금 더 위험하긴 해요. 네, 그런 거를 감안해서 하는 건데, 근데 또 안전하게 하는 방법도 있죠. 장비를 철저히 하고 속도를 줄이고
그럼에도 이렇게 또 약간의 부상들은 있으니.
비상약품이나 안전장비를 가지고 오는 게 중요하죠.
맞아, 맞아.
더 많이 빠지죠.
빨리 빠지는 거.
아니면 연하차.
연하천에서 벽소령 가고 벽소령까지는 좀 그래도 편한 길인데
아이고.
괜찮겠지?
결국 재우는 은희님과 함께 빠른 루트로 하산하기로 했습니다.
마음이 무겁네.
아니 근데 빨리 너무 늦어지면 그러니까 빨리 가세요. 결정했으니까 빨리.
응, 오케이. 아무튼 무리하지 않게. 응, 오케이.
도착해서 연락 다 남길게.
좋아요.
너 안 다치게 해야 돼.
천천히 갈게.
지금 많이 지치셨어요. 1시간 넘게 늦어져서. 이렇게 트레일에서는 항상 변수가 생기니까 워낙 함께하는 일행이 18명이나 돼서 사실 확률적으로 부상자가 생길 가능성이 있었다고 봅니다. 아이고, 17.7km 6시간째 달렸습니다. 앞으로 5시간 정도를 더 가야 천왕봉이 나온다는 계산인데 그거보다 지금 빨리 이동을 해야 됩니다. 1시간 20분? 헐.
거의 대무를 그렇게 뛰어야 18시에 도착할.
열심히 뛰어야 지금 18시 도착이라는 거지. 지금 아까 전화 온 거 보니까 막시 앞팀 35분 전에 출발했어. 여기서. 에이씨, 텔레비전에서 막 이렇게 산 뛰어다니는 사람들 보면 씨, 저런 미친 <laughs> 사람들. 그래, 내 그 짓을 내가 하고 있네. 씨. 야, 근데 이렇게 뭐 어디 앉아서 먹을 수도 없는 거야?
천천히 걸으면 보통 속도로 걸으면서 드세요. 빠른 걸음 안 걸어도 돼요.
아,
천천히 걸으면 안 돼.
앉아서 먹으란 말은 안 하네. 앞쪽 그룹이 저희보다 한 35분 먼저 출발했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한 500m 차이 난다고 전화 왔어. 죽는 줄 알았어.
다른 사람은?
윤호랑 수진이 좀 찾았어.
대단한데 그래도.
드디어 합류했다. 11시 34분, 27.5km, 8시간 52분입니다.
되게 예쁘지?
우와, 예쁘다.
지리산이 그 예쁜 view가 거의 없는데 거의 유일해.
여기가 제일 예쁘다.
이제 마지막 천왕봉 올라가기 전에 장터목 대피소 가는 구간이에요. 화대 맵다.
지리산 찌리네.
30분이나 떨어졌던 앞팀을 따라잡긴 했지만 아직 마음을 놓을 수는 없던 상황. 많은 인원들이 움직이다 보니 점점 지체되었습니다.
뭐 시간이 지금 타이트해요. 아, 계산을 좀 잘못해가지고 1시간 정도 계산이 잘못돼서 장터목 대피소를 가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지쳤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이미 1시간을 늦었는데 그거를 만회할 수 있을지. 아, 31km 10시간 3분째.
근데 진짜 중산리로 갈 거면 그냥 지금 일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아.
천왕봉 갔다가 거기 너무
한 시간이야. 예.
내려가려면 천왕봉 찍고 거기서 사진 찍고 이럴 시간 없어.
내려가는데 그게 중봉은 다시 오르막.
그냥 바로 밑으로 내려가 버려야 돼.
천왕봉에서 대원사 내려가는 건 좀 빡세. 처음 하면은 시간도 많이 걸려.
아니요, 우리는 그냥 개인적으로.
아니,
나는 가다가 내가 퍼질까 봐.
아, 내리막에서?
시간상 못 내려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내리막에서는 다들 조금은 뛸 수 조금
먹는 걸 포기해야 돼.
땡길 것 같아.
빨리 땡기. 왜냐 다 러닝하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고.
너!
가면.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내가 보기엔 우리.
자, 결정했으면 빨리 움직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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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완주를 꼭 해보고 싶었던 저는 좋기도 했지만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커졌던 순간입니다.
비도 오고. 자, 700m. 지리산에서 제일 극악한 코스. 와. 와. 왔다. 1시 32분. 예상보다 30분이 늦어졌는데 그래도 왔어.
여기다 하나 찍자.
자, 이제 빠르게 내려가야 된다. 5명만 갑니다. 대원사로.
18명 중 5명만 대원사 코스 도전. 체력 부담이 컸던 13위는 아쉽지만 빠른 하산 코스로 변경해야 했습니다.
비가 오고 미끄러워서 좀 걱정이 되는데, 내리막이 아니 왜 올라.
그러니까 조심히 갑시다.
이런 길이 3번 정도 있다던데. 중봉입니다. 중봉에 11시간 14분 50초.
저게 저렇게 멀어. 근데 저게 눈에 보이는데 치반목.
뭐가 어디요? 저기야? 이제 치반목까지 3km. 일단 치반목까지 가서 치반목에서 대원사 또 가야죠. 와, 치밭목. 와, 아유 반가워라. 2시 50분. 36km, 12시간 7분, 8분. 10km 남았고, 3시간 정도 남았는데 하산만 3시간째.
급경사에 비까지 내려 뛰는 것도 힘들었던 지리하고도 끝이 없던 하산길.
화대종주는 치밭목부터 끝이 없습니다. 우리 버스 시간보다 일찍 가면 뭐 하지?
계곡!
계곡! <laughs> 파전!
파전! 막걸리!
막걸리!
이런 말 아닙니까?
갑자기 힘나네.
이러면 또 더 빨리 뛴다고. <laughs>
빨라져, 빨라져. 이제 대원사까지 1.6. 드디어 임도로 나왔다. 3.5km 주차장. 5.5km 남은 거네. 아이, 뭐 타고 싶다. 지금 시간 4시 30분. 아, 시간 안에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화대종주, 화대종주. 아, 이제 500m쯤 남았습니다. 그래도 했다. 너무너무 힘들지만, 아, 다 왔습니다. 대원사 주차장. 지금 시간 14시간 20분.
성공!
했어! 성공!
화이팅! 와! 성공했어!
아, 지리 진짜 지리지리하다.
지리산 지리지리하죠. 정말 지리지리하죠.
와. 아, 나 화대종주 완주했다.
오, 맞아, 맞아, 맞아.